이렇게.
예, 안녕하세요. 오케이데브티비 Kenu 허강남.
박재호입니다.
<laughs> 예, 저희도 오래 살고 싶어가지고요.
예, 그렇죠.
<laughs> 아, 그 벌써 그 벌써 일 년이 아니고 벌써 이월입니다. 예.
예, 한 달 그냥 번개처럼 가버리던데요.
<laughs> 훅 지나가죠.
예.
<laughs> 뭐 어떤 이야기가 오늘 핵심인가요?
아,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트위터, 그 다음에 이제 블로그 이제 올린 글들 analytics 돌려가지고 제일 인기 좋은 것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예, 제가 이제 좀 가져왔습니다.
아, 그쵸. 예. 데이터 기반의 그 초이스.
예, 그래서 이제 보면 인기 좋은 글은 개발자 사이에서 인기 좋다는 거는 대부분 다 먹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 저도 제 사이트 그 오키 점 케이알 사이트에 그 통계 랭킹을 보거든요.
예. 음. 예.
근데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음.
뭐냐면 뭘 것 같아요?
아주 어려운데요.
아, 제목을 잘 써요. 타이틀.
아, 제목, 타이틀, 그렇지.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한, 한 줄의 미학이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예.
음, 음, 맞아요. 한 줄입니다. 예.
예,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예, 시작하시죠.
예.
예, 그래서 뭐 블로그하고 뭐 트위터 여기서 했는데, 제일 먼저 말씀드릴 거는 아주 이제 이게 인기가 꽤 좋았습니다. 약간은 좀 코믹한 이제 글인데요. 한번 보실까요?
예.
가장 리트윗을 많이 받은 인기 트윗입니다. 오늘의 유머 해가지고 프로그래머가 다크 모드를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
어,
밑에 답이 나와 있죠. 빛이 버그를 끌, 끌기, 이끌기 때문이다. 나방, 나방이 이제
아. <laughs>
그 버그가 그 버그가 아니고 <laughs>
그 불나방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불나방이잖아요. 불 보면 이제 나방들이 모여드는데, 그래서 이제 개발자들이 그래, 우리는 다크 모드야 해서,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요. 우리 터미널 같은 경우에도 흰 모드보다는 검은 모드가 월등히 많이 쓰거든요.
옛날에 그 캐소드레이 그 터미널 해가지고 씨알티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씨알티라고 했죠.
예, 예.
예, 그 monochrome 해가지고 녹색 바탕에 흰 글자 이런 거.
그 녹색 글자. <clears throat> 예. 아니 그 뭐야, 검은 바탕에 녹색 글자.
예, 녹색 글자. 아, 그렇다.
<laughs>
검은 바탕에 녹색 글자구나.
여튼 아, 대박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요, 요거가 아주 인기가 좋아가지고, 제가 이제 실은 제 글이 별로 인기가 없었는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리트윗이 백구십이 회.
<laughs> 진짜 와, 와, 알티스타.
예.
어우.
예, 아티스트 갑자기 돼버렸습니다. 뭐 보통 이러면 뭐 자기 사-, 자랑을 좀 하던데, 예, 저는 그러진 않고 그냥 독자 여러분한테 한번 오늘 가볍게 시작을 하-, 하는 의미에서 이런,
와, 부럽습니다. 예, 그 다음 넘어갈까요?
예, 넘어가시죠.
예, 금주의 화제는 이제 이게 가장 많이 찍은 글 중에 하나입니다.
오, 이거 큰데요?
예, 좀 대형, 대형 이제 소식이라서
와, 이거, 이거, 와, 금융권에서 오라클은 거의 그, 빼박이잖아요.
예, 빼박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금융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여러 가지 이게 중요한 데이터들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아, 카카오뱅크 말고요?
예, 카카오뱅크 말고요.
아, 아, 아. 카카오, 아니, 카카오뱅크도 그 마이, 마이에스큐엘로 되게 오픈소스로 금융권에서 도입해가지고 잘 쓴 그 첫 번째 사례인데, 제가 알기로는 카카오뱅크도 오라클은 쓰고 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쓰고 써야 됩니다.
예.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데요. 그래도 카카오도 원래는 이제 오라클 좀 쓰다가 안 되겠다, 연내 전면 걷어낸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아, 야.
그래서 배경이 이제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뭐냐면 오픈소스 자체의 안정성이 이제 담보된다.
예.
과거에는 이제 오픈소스 어떻게 믿고 써?
음.
이렇게, 예.
그쵸. 책임 소재 맨날 따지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를 들어 문제 생기면 누구 부를 거야부터 시작해서 이제 머리 아픈데요.
예. 예.
이제는 상당히 이제 안정화됐다. 그리고 이제 유지보수하는 업체도 좀 늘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오라클에서 이제 디비엠에스 라이선스 비용. 그 다음에 이제 라이선스 비용의 퍼센트로 가다 보니까 유지보수 비용도 이제 늘어나는 그런 지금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제가 오라클이라는 말을 듣고 제일 좋았을 때가 언제인 줄 알아요? 어, 매트릭스에서 오라클 아줌마가 나왔을 때.
예, 아, 오라클.
<laughs> 그때 빼고는 없어요.
<laughs> 그렇구나. 그래서 이번에 이제 또 신한은행하고 오라클하고 분쟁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라클이 이제 디비엠에스 관련 무제한 라이선스 계약이라고 해서 유엘에이라고 부르는 이제 계약이 있는데요. 이거를 예, 라이선스입니다.
Unlimited. 예, 이거군요.
예, 예, 바로 이겁니다.
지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예, 따끈따끈한 이제 소식인데요.
일월 이십칠일 따끈, 따끈, 예.
요게 이제 딱 이겁니다. 뭐냐면 유엘에이에서 이제 종량제로 이제 넘어가기 전에 미리 이제 서버를 조금 더 확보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뭐 어느 정도 레벨까지는 암묵적으로 허용되는 그런 건데,
그쵸. 보통 그 버퍼라고 얘기하죠.
예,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갑자기 이게 늘어날 수도 있고요.
예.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여유분은 두, 두기 때문에 여유분 안 두면 유엘에이 쓸 의도가 별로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걸 했는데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오라클 입장에서 이제 신한은행이 너무 많이 유엘에이 종료 직전에 서버를 너무 많이 이제 미리 킵해둔 거 아니냐라는 어떤 그런 얘기가
음, 아, 그냥 그거네요. 예. 뭐, 그 인지상정이잖아요. 뭐, 뭐 계약 바뀔, 그냥 뭐야.
예.
그 쇼핑몰에서 가격이 올라가기 전에 미리 많이 사는.
전에 예, 예, 많이 사, 예, 많이 땡긴다 뭐 이런 게 있는데요.
예.
어차피 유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그게 없으니까.
아하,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좀 발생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예, 예, 흥미롭죠.
여튼, 어, 이것도 빅뉴스입니다. 예.
그래서 한번 다음 페이지 한번 딱 넘어가 보시죠.
예.
그래서 아마존도 이천십구 년 시월에 마지막 오라클 디비엠에스 셧다운 시켰습니다.
아, 이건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요걸 보시면 이제 에이더블유에스가 아니고요. 아마존 이제 소매 부분에서 진행을 했고요. 오라클에서 이제 오픈소스 알디비엠에스는 이제 전환의 효과를 보시면 비용 절감 육십 퍼센트, latency 대기 시간 사십 퍼센트, 그리고 관리 비용 칠십 퍼센트 감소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뭐 오라, 오라클 쪽이 아니고 아마존 쪽 얘기니까 약간은 뭐 그냥 필터링해서 들으시고요.
예, 예, 맞아요. 예, 그, 그쵸. 예.
예. 그래도 효과가 있으니 전환했겠죠.
그쵸. 예.
효과 없으면 전환하지 않습니다, 회사들이.
제가 작년 초에 에이더블유에스 그 서밋 그 코엑스에서 했을 때 거기에 keynote 중 그 토픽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에스사의 모바일 그 어카운트 계정 다루는 건데 그 에스사면 전 세계적으로 사용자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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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많죠. 예.
그리고 오라클에서 포스트그레스로 전환한 그 스토리 들려주는데 어, 되게 흥미진진했거든요.
어마무시하죠. 음. 예. 예, 그렇죠.
제 개인적인 그 예상인데 이천삼십 년까지는 다 탈 오라클.
예. 음. 음.
예, 그게 그 기업들의 그 숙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음. 음. 오라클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뭐 다른 걸로 교체 못하는 이제 이런 수요도 있긴 한데요.
아, 맞아요.
대신에 이제 어떤 아이디어를 내고 있냐면 요새 이제 유지보수를 해주는 특별한 업체들이 좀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뭐, 예, 예.
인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그럼 이제 그런 업체들은 이제 기존 오라클의 유지보수 비용 대비해가지고 훨씬 적게 이제 차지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 포스트그레스를 그 오픈 소스잖아요.
예. 예, 포스트그레스큐엘.
그걸 wrapping 해가지고 오라클에서 썼던 rownum이나 뭐 그 뭐야 하여간 오라클 query에서 표준 에스큐엘 이상으로 이렇게 썼던 키워드들을 그대로 그 wrapping해서 사용하게 만든 디비가 있어요.
예. 음. 음, 음, 음. 예, 이디비라고.
예, enterprise 디비.
예, 맞죠. 예, Enterprise 디비.
예, 예.
예, 맞습니다.
뭐 그것도 있어서
예. <laughs> 하여튼 이게 흥미진진한 이제 상황인데 어떻게 될지는 아까 그 직전 페이지 조금 더 지나시면 한번 다른 뉴스들, 예, 한번 지켜보시죠, 같이.
예, 예, 예. 지켜보시죠. 예, 예, 예. 저도 오라클은 진짜 씨.
자, 또 다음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이제 개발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좋았던 글이 하나 있습니다.
예.
마이크로소프트가 개발한 새로운 코드 분석 툴이 오픈소스로 풀렸다 해서 이제 Application Inspector입니다.
아하.
이게 뭐냐면 이제 서드 파티 소프트웨어들의 숨어 있을 수 있는 각종 위험 요소를 이제 파악하는 건데요. 이게 이제 GitHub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하.
닷넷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음, 음.
그래, 기능을 보시면 이제 버전 확인, 그 다음에 이제 공격 표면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여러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예, 영역이거든요.
예, 그쵸. 예. 예, 영역. 예.
이게 증가되는지 감소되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악성 코드로 의심되는 부분을 유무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보시면 여러 애플리케이션 프레임워크, 그리고 클라우드하고 서비스 에이피아이, 요, 요 많이 쓰잖아요.
예, 예, 맞아.
그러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암호화 기술, 암호 중에서 좀 옛날 것들 잘못 쓰면 문제될 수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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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유형 운영 시스템, 그리고 이제 보안 기능, 요런 거를 체크를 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문제점들을 알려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요거, 요거, 요거 이상한데? 요거 서드 파티 요거 쓰면 안 되는데?
예. 예.
<laughs> 또는 너 요거 쓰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미 작년부터 GitHub에 그 repository 검사해서 메일이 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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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메일이 옵니다.
버전, 버전이 올라갔고 취약점이 있어서 이거 패치해야 된다.
예,
그 다음에 그 뭐야 강제로 그 뭐야 업데이트를 해서 알려주기도 하고요.
예, 예, 그렇죠.
어차피 버전 관리 시스템을 쓰고 있으니까 지난 거 자기가 쓰고 싶으면 또 돌릴 수도 있고요.
예, 예, 어차피, 예.
그 다음에 어 Node.js 개발하면서 엔피엠 쓸 때, 아, 그, 어 진짜 그 그 Maven에서 못 봤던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엔피엠 쓸 때 바로 알려주잖아요. 예. 어, 저도 그거 정말로 괜찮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요. 보안 취약점 몇 개인데 내가 자동으로 해결할래?
와, 예. 예. 아니면 매뉴얼 할래, 예.
예, 매뉴얼로 할래? 물어보잖아요.
어, 진짜 정말 그 뭐 제가 똑똑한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진짜 좋은 프로그램도 되게 많아요.
예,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이제 GitHub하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좀 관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예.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GitHub을 이제 인수했는데, 요 기술 아마 그냥 GitHub 쪽에 나중에 적용을 해버리면 우리가 이거 안 해도 <laughs> 잠시 후에 이메일로 뭐 하나 푸시하면 잠시 후에 이제 이 <laughs> 레포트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아, 오케이. <laughs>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넘어갈게요.
예. 예, 그 다음 이제 제가 직접 작성한 글 하나 있습니다. 이건 제가 하다가 이거 이상한데 해가지고 이제 글을 좀 적었는데, 왜냐하면 저도 기억해야 되고 또 이거 실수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냥 일반 블로그나 아니면 일반 글에는 이런 내용이 있는 글이 별로 없어요. 딱 하나 찾았어요.
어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 되면 되게 하라 라고 해서 되게 하는데 문제는 이걸 되게 하는 순간에 이제 머리가 좀 아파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분석을 좀 했고요.
아하.
문제는 이거였습니다. MariaDB 십사 점 사 또는 우분투 계열 십육 점 공사 엘티에스 이후 되는 버전에서 MariaDB 십 점 영 버전이라도 설치를 하면 암호 인증 방식이 아니고 유닉스 소켓 인증 방식을 써가지고 암호를 안 넣어도 자동으로 root shell에서 MySQL 하면 딱 들어갑니다.
아, 아, 예, 예, 예. 그, 그, 뭐야, private key, public key 그 방식, 거 말고요.
아니요. 키 방식이 또 아니고 어떻게 하느냐면 인증 방식을 내가 루트 권한이 있으면 내가 루트 권한이 있는 사람이 소켓 접속을 하는 거를 보고 내가 어, 너 루트네?
아니고요. 네.
그럼 그냥 들어와? 입니다.
어허.
인증 자체를 루트 쉘을 획득했다는 걸로 그냥 가름해버립니다.
잠깐만요. 아, 이게 보면 command 나와 있겠죠?
예.
네. 아,
예. 조금 확대를 해보시죠.
예.
예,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루트 계정에서 그냥 MySQL 마이너스 u root 하면 딱 들어갑니다. 그냥.
오,
그리고 sudo 하면 root니까요. 맞죠? 들어갑니다. 자동으로.
아,
그래, 제가 이제 어떤 삽질을 했냐면, 요거는 저희 이제 삽질기인데요. 처음에 이제 apt로 설치한 다음에 secure installation 해서 이제 보안 강화를 했거든요.
그쵸. 해야죠, 이거. 이건, 이건 진짜 중요하죠.
그렇죠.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어디서 발생했냐면, 제가 이제 마이너스 u root 마이너스 p를 뭐, 예, 했는데 갑자기 거부가 됐어요.
예, 예. 당연하죠. 예. 어, 진짜요?
이건 뭐야? 해서 이제 뭐 블로그나 좀 찾아보니까 바꾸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뭐냐면 무력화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이거를.
예,
그래, 무력화 시켰죠? 그리고 이제 아싸 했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환경 설정 파일 my 점 씨엔에프 좀 바꾸고요.
예.
system control 이용해가지고 MySQL restart 하니까 갑자기 오류가 발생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 다음부터 저는 이제 멘붕이 된 거죠. 왜냐면 분명히 이거 되는 거 제가 봤거든요.
예, 예, 그쵸.
예, 저는 항상 되는 거 확인하고 고치고 딱 하는데 갑자기 안 되는 거야.
그쵸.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도대체 뭐 어떤 문제가 있냐 해가지고 이제 봤는데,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root는 유닉스 소켓 plugin을 절대 무력화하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사용하십시오. 예, 예를 들어 그러면 아무 없는데 보안 뭐 뚫리는 거 아니야?
예.
뭐 어차피 root 권한인데요. 뭘 못하겠어요.
그쵸. root는 원격에서 접속하면 안 돼요.
예.
예.
그래서 이제 root 이외에 제한된 접근이 권한이 있는 별도 계정을 만들어 가지고 요거를 사용해서 이제 접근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잠깐 검은 쪽 보시면 유닉스 소켓이라고 plugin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아, 아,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디폴트로 이제 그냥 sudo mysql 하면 딱 들어가도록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아, 재밌습니다.
예, 재밌죠?
아, 저도 마리아디비 되게 좋아하는데, 어,
예. 그래서 MariaDB 쓰시는 분들은 요 디폴트 값을 유심히 보시고요. 요대로 쓰고 나머지 계정을 추가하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그, 오케이 데브티비에 그 맨인 블랙에서 엠아이비 쓰고요. 그 다음에, 어, 마리아디비라고 쓰면, 예, 마리아디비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여기도 보시면 MySQL Secure Installation 딱 하고요.
예, 딱 있죠.
그 다음에 이제 grant 주고 하는데 요거에다가 이제 제가 올려드린 거 조금 하셔가지고 좀 추가를 좀 하셔야 될 겁니다.
예, 예. 그, Postgres 에스큐엘도 그, 뭐야, 그거잖아요.
네. 네.
그, 아이디 패스워드가 포스트그레스, 포스트그레스.
네.
그 다음에 아까 그 별로 안 좋아하지만 오라클도 스캇 타이거.
그렇죠. 스캇 타이거죠. 저, 저도 아까 예전에 스캇 타이거라고 나와 있습니다.
<laughs>
<laughs> 코믹 요소인데요. 예. 하여튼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왜 이렇게 되는지를 이해를 하신 다음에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글을 적었습니다.
예.
자, 다음 우리가 몰랐던 사실. 아, 이걸 보면서 제가 또 멘붕이 또 와버렸는데.
아,
<laughs> Alpine Linux라고 해가지고 Docker 경량화를 위해서 많이 쓰이는 base, core OS, 뭐 오에스도 있고 한데 요즘 이제 이게 뜨고 있는데요.
예.
파이썬의 경우에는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온다라는 글입니다. 그래 이제 문제가 뭐냐?
아,
build 속력이 엄청 느리고요. 여기 보세요. 삼십 초면 될 건데 그냥 천오백오십칠 초 걸립니다.
<laughs>
아, 육백 초면 십 분이고, 그 두 시간 반이잖아요.
예. 예.
아, 아니, 이십오 분이잖아요.
아, 이십오 분이죠. 예, 이십오 분. 삼천육백 초가 한, 한 시간이니까요.
예. 예.
하여튼 이십오 분 동안 여러분들 그냥 이거 왜 이래? <laughs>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번 보세요. 이미지 크기 한번 보세요. 삼백육십삼 메가바이트 대 팔백오십일 메가바이트.
거의 세 배, 아니, 두 배 반.
예.
예.
게다가 실행 시간에 이해하기 힘든 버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 이유가 뭐냐 이제 봤는데, PyPI에서 받는 이제 binary wheels가 glibc 기반입니다.
아,
그런데 Alpine은 이제 엠유에스엘 libc라고 해가지고 이걸 아주 경량화한 라이브러리거든요.
이제, 예.
이 두 개가 안 맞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떤 짓을 하느냐 하면 가져와가지고 전부 다 컴파일 새로 합니다.
아, 아,
컴파일 하느라고 시간 다 날리는
아, 딱 그 상황이네요. 이미 다 돼 있는 거 안 쓰고 자기가 다 만드는 거예요.
거예요. 예. 예, 새로 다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 오래 걸리죠. 그러면 이거를 왜 쓰느냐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제가 또 답을 또 가져왔습니다.
예. 아, <clears throat>
당분간은 Debian Buster를 쓰십시오.
알파인보단.
예, 그게 답입니다.
예.
아, 단
예.
이엑스이로 돼가지고 그냥 단일로 static하게 링크되어 있는 경우에는 Alpine Linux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아, 아. 제가 뭐 파이썬을 하고 싶지만 자바를 해야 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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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하여튼 요거는 딱 염두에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왜 이래 시간이 오래 걸리냐고 하면 요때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오늘도 되게 재밌는 컨텐츠를 가지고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어, 정말 재밌네요.
예. 오늘은 특히 또 이제 개발자분들 호기심과 그리고 이제 아, 이럴 수가 이런 거를 제가 이제 잔뜩 들고 왔습니다.
<laughs> 아, 진짜 그 드라큘라 모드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더라고요. 예, 예.
다르쿨라 요, 요건데, 어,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그 일터에서도
예.
그 이클립스 패키징을 제가 했거든요.
예.
근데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좀 실력 있는 개발자들, 잘하는 개발자들은 다크 모드 쓰고 있더라고요.
예. 음, 음. 예. 예, 그렇죠.
어.
예. 지금 다크 모드 쓰시죠?
아니, 저는, 아니, 저는 사실 그 다크 모드보다는 저는 그 버그야 마라, 그 벌레, <laughs> 벌레 잡는 그거 되게 좋아해서 다크 모드 안 써요, 지금 여기 보시면.
예. 아, 벌레 하나? <laughs> 아, 그래, 일부러 honeypot을 만든 다음에 벌레를 끌어들이는.
예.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보면 컬러 테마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요.
아, 역시 고수는 다릅니다. 예. 예. 예.
예. 브이에스 코드 기, 기본 기능인데, 잠깐만요.
예.
컬러 테마라고 테마라고 이렇게 검색하면 여기 나오고요.
예. 예.
여기서 기본이 이제, 예, 디폴트가 이거거든요.
예, 다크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기본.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 저는 그, 그 뭐야, 컬러 테마에서 좋아하는 게 뭐 그 콰이어트 라이트 뭐 이런 거, 예, 좋아합니다.
예. 음, 예, 예.
여튼 <laughs> 오늘 아, 재밌는 거 많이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또 다음 주에도 또 재밌는 거 잔뜩 보따리, 한 보따리 들고 오겠습니다.
예, 이상 오케이데브티비 Kenu Heo 강남.
박자였습니다.